에이비엘바이오 주주분들 반갑습니다. 8월 26일자 투자 이슈 포인트 짚어드릴 세력버스입니다. 오늘 새벽에 나온 이슈가 여기에 있는 주요 포인트인데, 사노피하고 임상하고 있는 에이비엘 301에 대해서 BBB 투과 기술 가지고 파킨슨 병에 대한 치료 효과를 봤다라는 부분입니다. 이게 현재 임상 1상 끝나 있고 결과 발표 앞두고 있는데, 이것이 그대로 결과 발표가 나오고 신약의 가치를 입증받는다면 요 BBB 투과 기술 하나만 가지고 시장에서 평가하기를 14조 원짜리 약물이라고 평가를 합니다. 그래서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가지고 있는 무형자산이라고 하죠. 이 BBB 기술에 대한 무형자산 가치가 14조 원이 생기게 되면은 에이비엘바이오 지금 시가총액이 얼마예요? 4.8조 원이거든요. 주가가 지금부터 3배 올라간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이 내용들이 이슈가 돼가지고 오늘부터 뭐 최근에도 근데 BBB 투과 기술 관련된 내용들로 주가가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마침 이런 재료도 떠주니까 논문 때문에라도 주가는 올라가야 됩니다. 자, 그러면 이런 신약 가치를 반영했을 때 에이비엘바이오가 아주 단순히 계산했을 때 얼마를 찍으러 올라갈 수 있을까요? 시가총액 14조까지 찍게 되면은 무려 25만 6천 원이거든요. 지금 에이비엘바이오가 최근에 많이 올라가서 비싸다라고 하는 일부 사람들이 있는데, 25만 원 가야 되는데 지금은 9만 4천 원밖에 안 해가지고 지금 10만 원 있으면 에이비엘바이오 한 주 사가지고 커피 한 잔 마시고 있으면 15만 원 수익을 보는 그런 자리예요. 그래서 절대 비싼 게 아니다. 다만 에이비엘바이오가 14조 원치 자산 가치를 입증하려면 뭐가 들어가냐면 시간이 투자가 되어져야 됩니다. 당장 오늘부터 뭐 그래? 그런 이슈 때문에 기업의 가치를 입증하면 시가총액 14조 찍어야지가 아니에요. 아직은 임상 단계에 있기 때문에 임상 과정에서 이익 발생에 대한 부분이 반영이 되며 주가가 올라가는 거거든요. 그래서 에이비엘바이오를 투자하며 시간을 투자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제가 에이비엘바이오를 구독자분들한테 공식적으로 매수하자고 방송을 했었던 게 언제냐면 2월 23일이에요. 이게 근데 6개월 전이 아니고 언제적 2월이냐면 1년도 전에 24년도 2월 달에 주가가 얼마? 2만 원대일 때 제가 주가 10배 올라간다면서 매수했던 게 에이비엘바이오거든요. 그 사이에 정말 많은 일들이 있었어요. 에이비엘바이오가 10월 달에 단기 고점이 나와서 주가가 떨어진다 했다든지, 아니면 11월 28일 날 주가가 앞으로 올라간다고 했다든지, 그로부터 주가가 정말로 올라가고 나서 또다시 매수할 자리가 나와서 수익이 이런 식으로 난다든지 하는 부분들이요. 그리고 최근에도 매수 자리를 계속 드리고 있어요. 왜? 25만 원 갈 건데 6만 원대 매수한 게 잘못된 게 아니잖아요. 이때 여러분들이 구독을 했어도 불과 3개월 전에 구독했어도 50%는 수익이 나요.
아니면 7월 4일에만 구독을 했어도 62,000원대에는 샀을 거예요. 최근에도 8월 5일 날 얼마? 75,000원대 또 사자 그래요. 이렇게 에이비엘바이오가 저점을 줄 때 있죠. 저점을 줄 때 A자리에서 매수하고 B자리에서 매수하고 C자리에서 매수하고 D자리에서 매수하고 E자리, F자리, G자리까지도 매수를 했어요. 요즘은 가지고 있는 물량으로 돈을 어차피 많이 벌 거라서 승부를 보고 있는데, 중요한 건 제가 아까 중간에 한번 팔았던 자리가 있었거든요. 주가가 떨어질 때에는 떨어질 거라, 크게 떨어질 거라 매도하자는 자리도 간혹 드립니다. 자, 이제부터 주가가 엄청나게 올라가면은 제가 가만히 있을 게 아니고 에이비엘바이오 이슈가 있어요. 이슈가 뜨면은 주가가 일시 재료 소멸로 빠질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이번에 임상 1상 데이터 발표가 임박돼서 기대감 상승했고 매도하고 다시 매수할 자리를 찾을 거예요. 바이오주 많이 매매해 보셨죠? 임상 데이터 나오면 임상 데이터 값으로는 기업이 돈을 많이 벌 수는 없죠. milestone이라는 거를 받긴 하는데 판매에 대한 수익금하고는 다른 개념이에요. 일회성 비용이란 말이에요. 그래서 주가가 단기 2배 정도 주가가 반영되고 떨어질 때도 많아요. 그렇죠? 그래서 임상 발표가 앞두고 있고 이제 임상 2상에 대한 내용이 나올 텐데 어쨌든 시간이 들어가는 부분이라 주가가 빠졌다 올라갈 거라서 이번에 올라갔다가 떨어졌다가 올라가는 걸 예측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공감을 하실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급등할 때 얼마에 팔지 같이 한번 공부해 봐야죠. 그쵸? 자, 공부해 볼 건데, 자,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에이비바이오가 이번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제가 조건을 하나 넣어놨잖아요. 매도할 타점을 찾고 있다고요. 그러면 이번에 올라갈 때 누가 관여하는지 알아봐야겠죠. 지금 주가가 올라가는 날들 누가 매수해주고 있나요? 외국인들이 매수해주고 있어요. 떨어지는 날들은 누가 매도해주고 있나요? 외국인들이 매도하고 있어요. 그러면 고점에서 주가가 떨어진다라고 하는 변곡점이라고 하는 자리는 누가 팔겠어요? 외인이 안 팔 리가 없어요. 맞나요? 외인이 팔기 시작하면서 주가가 떨어질 거라 외인이 매도하는 날을 경계할 겁니다. 그 다음에 신한투자증권이 매수하는 날은 주가가 올라가고 매도하는 날은 주가가 떨어지는 특징도 하나 있어요. 이건 제가 1년 넘게 구독자분들과 매매하면서 입증했던 부분이고, 마지막으로 프로그램 매매 동향이라고 해서 프로그램이 지금 매수해주고 있기 때문에 올라가는데 쟤네까지 매도를 하게 되면 그런 날이 오면은 우리가 3대장 세력들이 매도하니까 주가가 하락 전환할 거라고 예언을 합니다. 정말로 하락 전환을 할 수밖에 없는 게 세력이 매집을 했어요. 걔네가 매도를 하면은 그 가격을 목표로 했었고 거기서부터 떨어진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제가 과감하게 그런 자리가 오면은 구독자분들과 매도하기로 했어요. 왜? 우리가 장투는 하지만 떨어졌다가 올라갈 거면 팔고 사는 게 나을 때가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제가 어디서 매도하는지 방송을 보면서 한번 공부를 같이 해봤으면 좋겠어요. 오늘부터 구독을 해가지고 에이비엘바이오 매도하는 날까지 방송이 매일 올라가니까 같이 한번 매매해 봅시다. 그리고 제가 매도할 때는 대응을 할 때가 있어가지고 올라가다가 윗꼬리 캔들이 뜨고 세력들이 이탈하면 잘라야 될 때가 있어서 목표 주가로 가이드는 드리지만 팔아야 될 때는 팔자고 문자를 먼저 보내드리고 촬영을 하고 있기 때문에 구독자분들이 그래도 한 호가라도 싸게 사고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는 편이거든요. 여러분들이 오늘부터 구독을 해보시면 어때요? 제가 그래서 여기 휴대폰 번호를 적어놨어요. 단체 문자 보내려면 여러분들 번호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래서 제 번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이라 적어서 문자 한 통 남겨두세요. 그러면 제가 여러분들 번호를 구독자라 저장해서 타점들 드리고 있는데 좋아요. 자, 그러면 지금부터 얼마까지 올라갈지를 알아봅시다. 목표 주가를 계산하는 법칙이 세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제가 많이 사용하는 거는 세력의 목표선이라는 지표예요. 세력들은 패턴을 통해서 운전을 합니다. 그래서 세력이 매집을 마치면 주가가 파란색 선을 닿을 때까지는 최소한도 올라가게 되고, 그 다음에 세력이 익절하면은 세력의 매도 신호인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서 횡보를 길게 하는 타점이 나오곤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가정을 하나 해보세요. 주가가 올라가다가 파란색 선 닦고 천천히 올라가다가 화살표 지표가 나오면서 주가가 호로록 떨어질 순간이 나타난다면 우리가 요런 자리에서는 매도를 할 건데, 파란색 선은 어딘지 지금도 알 수 있어요. 화살표 지표는 당일날 뜨는 거기 때문에 요거는 대응의 영역이니까 구독자가 되셔가지고 대응 자리는 따라오시면 되고, 일단 기술적으로 찍어야 될 저항선은 13만 3천원이다 라고 여기다가 한번 메모장에 적어 놓을 테니까 여러분들도 받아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13만 3천원 정도를 우리가 단기 목표로 두고요. 이 가격보다 더 비싸게 팔 수 있으면 제가 관리해가지고 비싸게 팔자 할 건데, 자, 요런 가격대 이상에서 누구의 매도를 준비해야 되냐? 3대장 세력들이 매도하면 주가가 하락전환하니까 이 가격 전후에서 매도할 수 있다라고 메모장에 받아 적어 보시고, 세력버스가 매도하게 되면은 이유를 들으러 영상 보러 오라 했는데 하고 한번 메모해 두신 다음에 이런 지표에 대해서 예시로 에이비바이오가 앞으로 어떻게 움직일지를 예측해 드린 다음에 제가 요점 정리로 추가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예시 하나 보고 올게요. 여러분들 유튜브에는 채널 분석 화면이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저처럼 유튜버는 채널 분석창을 들어가 가지고 조회수가 이때까지 채널을 개설하고 이렇게 성장하고 있는지, 그래서 최근에 하루 동안 7만 명 정도가 제 방송을 시청하고 계시고요. 구독자가 며칠 날 몇 명이 늘었는지 이런 것들도 체크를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는 50명, 100명 하루에 이렇게 늘다가 최근에는 하루에 900명씩도 늘고 하는 채널로 채널이 이렇게 우상향해서 성장하고 있죠. 자, 제 채널 목표는 항상 구독자가 10만을 넘어서 100만을 찍는 그런 구독자 상승을 목표로 지향하고 있습니다. 근데 그러면서 채널만 성장하고 싶은 게 아니고 주식으로 수익도 꾸준히 내고 싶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구독자분들과 약속한 게 있어요. 세력 매매 타점을 공유해 드리기로 했거든요. 그래서 타점은 여기 제 연락처인 010-4451-5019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을 적어서 문자를 보내두시면 타점 알람이라는 걸 드려요. 문자로 어떻게 보내드리는지 아셔야지 매매를 잘 따라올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들을 한번 여러분들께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제가 삼성전자라는 종목으로 이 종목을 기준으로 여러분들께 제가 타점을 어떻게 드리는지 소개를 해봐 드릴게요. 지금 차트에서 가장 매수했으면 좋았을 만한 자리가 여기, 그쵸? 주가가 이렇게 오르기 전이지 않습니까? 그쵸? 그런 자리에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렸다면, 또는 여기 주가가 급등하기 직전에 한번 3월 달에 매매를 해봤다면 수익이 좀 빠르게 났겠죠. 그래서 이런 것들에 대해서 데이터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때는 삼성전자 11월 1일 방송이죠. 제가 실적에 비례해서 주가가 올라가야 된다 라고 방송을 하면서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했어요? 67,000원대 11월 달에 매수하자 이렇게 방송을 했었고, 그리고 또 좋은 자리가 언제라 그랬어요? 3월 12일 날. 여기 자막도 킬 수 있죠. 여기 자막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자막이 뜨는데 다이아몬드가 떴으니까 매수 꼭 한번 노려보세요. 여기서 73,000원에서 매수하면 돈 벌 수 있습니다. 이렇게 방송을 하죠. 자, 그러면 11월 달 자리 여기하고, 그쵸? 그리고 3월 달 자리 여기하고 매수를 했다면 수익이 났겠죠. 그쵸? 뿐만 아니라 매수하기 좋은 자리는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지 않습니까? 자, 그러면 매수를 다 했는지 체크를 해보면 이렇게 그 다음에 또 저점일 때 제가 주가가 올라가면 우리 다 같이 웃으면서 수익 한번 보자고 이렇게 타점을 드리고, 이렇게 또 이제 이번에도 타점을 이렇게 드리는 방송을 했죠. 왜? 수익을 노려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를 놓치지 마시라고요. 자, 근데 매도도 잘했을까요? 매도도 여러분들한테 타점을 체크해 드려야지 정말 진짜 아닐까요? 그쵸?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한번 요 내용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주가가 4월 9일 날 이렇게 주가가 하락한다면서 비중을 줄이시라고, 비중을 그대로 가져갈 수 없다, 주가 하락하는 걸 염려하셔야 된다, 이렇게 방송을 83,000원대에 방송을 하죠. 4월 9일 날 그러면 주가가 떨어졌는지 한번 볼까요? 4월 9일 저항 신호가 발생한 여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떨어졌죠. 그쵸? 그리고 제가 여기서 사라고 하잖아요. 그쵸? 맞나요? 한번 볼까요? 그 다음에 주가가 떨어지고 나서 사자고 하잖아요. 왜? 올라가면 다 같이 웃을 수 있으니까. 그 다음에 어디서 파냐면 7월 12일 날 증시가 급락했어요. 그때 화살표 지표가 떴기 때문에 대응하자고 합니다. 그 자리가 여기에요. 그래서 이렇게 주가 빠지는 거에 대한 대응도 성공을 했죠. 결국에는 이거를 우리는 추세 매매라고 합니다. 주식에 수익을 꾸준히 내는 대가들은 이렇게 타점이 있을 때 사서 추세의 고점, 추세의 중심보다 비싼 데서 익절을 하고 추세의 중심보다 싼 데서 매수해서 추세의 고점 부근에서 또 익절하고 저점에서 매수해서 고점에서 익절하면서 안정적으로, 여러분들이 봐도 이렇게 매매하는 거 안정적이잖아요. 이런 타점에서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보내드려요. 자, 삼성전자 여기서 세력들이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세력이 팔았네요. 떨어집니다. 여기서 샀네요. 올라갑니다. 여기서 떨어집니다. 라고 합니다. 다만 이 지표는 완벽한 건 아니에요. 샀는데 증시가 밀려가지고 더 떨어질 수도 있고 합니다. 다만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제가 승률을 높여드리기 위해서 사야 되는 자리를 딱딱딱 정확하게 짚어드리는 거는 어떻게, 팔아야 될 자리도 정확히 짚어드리는 거는 기준이 있어요. 제가 이 타점을 정확히 바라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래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중요한 순간에만 방송을 통해서 또는 여러분들한테 문자를 통해서 타점들을 공유해 드리고 있어요. 근데 여기서 제가 방송만 찍으면 안 되던 게, 수익 중일 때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 타점을 잘 짚어드렸어도 막상 팔아야 될 때 팔자고 방송 찍어봤자 조회수가 안 나와요. 조회수는 여기서 더 잘 나와. 주가가 떨어질 때 간절하거든. 근데 주가가 올라가서 여러분들 모두가 수익 중일 때는 옆에서 이 종목 떨어질 거니까 팔아야 된다고 예언을 하지 않는 이상 여러분들이 안 팔더라고요. 왜? 더 올라갈 것 같거든. 심리선이라는 게 있어요. 그거 한번 추가를 해볼까요? 투자 심리선이라는 지표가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집어넣어 보면은 주가가 고점 드릴 때 사람들의 심리가 좋아요. 더 올라갈 거라 판단을 하거든요. 그때부터 주가가 고점으로 떨어지는데 이거를 못 읽어내면은 중요한 순간에 익절할 수가 없겠죠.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아예 저점이랑 고점 꼭 알아야 되는 타점에는 타점 알람이라면서 문자를 보내드립니다. 근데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어요. 대신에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방송 보면서 이런 타점 신호 받아보면서 수익이 꾸준히 나면은 주변 사람들한테 제 영상이나 채널을 공유해주고 이런 채널을 통해서 수익을 같이 한번 내보자고 소문 한 번씩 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구독자분들께 제 연락처를 알려드리고 있어요. 제 연락처는 010-4451-5019예요. 여기도 크게 적혀있죠. 이 번호로 구독과 종목명, 삼성전자 아니면 구독과 알테오젠 이런 식으로 적어가지고 타점 알람 제가 보유한 종목들 또는 우리 구독자분들과 신규 매집 나가는 종목들도 한 번씩 드리니까요. 여러분들 한번 받아보시고요. 자, 그러면 이어서 기존에 분석 중이던 종목 요점 정리해 드릴 테니까 끝까지 시청하셔야 됩니다.
잘 들어보셨나요? 좋아요. 자, 그러면 예시 종목들처럼 에이비바이오가 과거에도 그랬듯이 파란색 선까지 주가가 올라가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13만원대까지는 노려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캔들이 신고가의 영역이에요. 과거에 저항을 받았던 곳을 돌파했기 때문에 조정을 해줘도 돌파했을 때 저항선을 지지해주고 올라가니까 시간만 있으면은 돈을 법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주가가 올라가게 되면 13만원 전후해가지고 누가 팔기 시작하면, 세력들이 팔기 시작하면 매도할 계획은 세워놨는데, 세력표선은 낮아지면서 닿을 때가 있고 높아지면서 닿으러 올라갈 때가 있어요. 지금도 떨어졌는데 이렇게 낮아지다가 올라갈 거니까 어디서 닿는지는 좀 더 정확하게 보려면 방송을 매일 보러 오시면서 목표 주가는 제가 조금씩 계속 바꿔드릴게요. 이러다가 바꾸다가 파란 선이 이렇게 움직이다가 그 선을 이 캔들이 닿았을 때 있죠. 그때부터 떨어지는 거거든요. 이해가 되시나요? 그래서 예시 종목들도 보여드린 거예요. 좋아요. 오늘 준비는 이 정도면 되겠고요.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눌러두시면 에이비엘바이오 제가 사고 파는 자리 알고 있는 그대로 알려드려 볼 테니까 따라오는 건 여러분들 몫이지만 그래도 제가 잘 맞출 수 있는지 한번 지켜봐 주세요. 오늘 벌써 여기까지입니다. 세력버스였습니다.
최근에 카카오톡 내에서 재사칭 피해가 늘고 있습니다. 카카오톡 채널과 오픈 채팅방 운영 같은 불법 행위는 제가 하지 않고 여러분들한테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불법 사칭에 당하지 않게 주의하시기 바라겠습니다.